슈나우저의 진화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죠. 초기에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호모 에렉투스, 호모 사피엔스의 진화의 과정을 거쳐 지금의 미니어처 슈나우저가 탄생하게 되었죠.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넘어가.
하나 넘어. 바로 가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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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지금부터 슈나우저의 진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콩이 에렉투스는 문이 열리면 엘베도 탈 수 있게 진화가 되었죠. 문이 열리면 나갈 수 있다는 지식도 습득하게 되었답니다. 기분이 좋다는 표현도 하는 강아지로 진화가 되었죠. 오늘은 울산 애니언파크의 슈나 친구들 마루와 탕구를 만나러 갑니다. 부산에서 울산 애니언파크까지는 한 시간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슈나우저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애니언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울산에 있는 애니언파크네요. 입구가 여기 맞나? 어, 맞나?
입구가 맞습니다.
그러면 울산 사람만 되는 거예요?
행동 교정교육. 자, 친구들 만나러 삼 층을 올라가 보자.
삼 층은 소형견이, 이 층은 대형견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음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내리는군요.
이야, 좋네. 진짜 엄청 좋네. 대형견이네요.
대형견 운동장인가 봅니다. 넓군요.
거기 볼일 보네.
운동장에 도착하면 볼일을 미리 보는 것도 습득한 슈나우저입니다.
아마도.
오늘은 콩이가 진화하기 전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마루를 만났습니다. 마루는 아직 진화가 되기 전입니다. 오늘 마루는 콩이처럼 진화할 예정입니다. 어떻게 진화되는지 다 같이 지켜보도록 하죠. 울산 애니언파크에는 어질리티 존이 있군요. 마루가 어질리티를 이용해서 진화할 모양입니다.
처음 보는 놀이 장치이군요. 우리는 이 장치를 통해 슈나우저들의 진화하기 전과 후를 관찰해 보도록 하죠. 지금 뛰어오는 슈나우저가 호모사피엔스의 탕구입니다. 마루가 이 장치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는군요. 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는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도록 합시다. 냄새도 맡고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요. 옆에 콩이 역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는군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마루는 이내 흥미를 잃었는지 자리를 이동합니다. 역시 호모 에렉투스로 진화한 콩이는 이 장치를 파악했나 보네요. 아주 신나 보이죠? 여기 갈색 푸들 친구도 진화한 듯 보이는군요. 콩이는 인간이 작동시켜야 이 장치가 움직인다는 것을 파악한 모양입니다. 콩이는 두어 번 뛰고 나니 흥미를 잃어버린 듯 하네요. 여기 호모사피엔스 탕구는 agility를 인간의 명령 없이도 혼자서도 잘하는군요. 콩이가 탕구 뒤를 따라갑니다. 콩이는 아직 진화 단계가 한 단계 더 남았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는 듯 합니다. 콩이는 빨리 진화가 하고 싶은 모양이군요. 탕구를 앞질러서 agility를 하려고 하네요. 터널도 혼자서 해볼 모양입니다. 이내 탕구는 인간의 손짓 하나의 터널에 들어가는군요. 역시 호모사피엔스군요. 콩이는 오늘 호모사피엔스로 진화가 된 모양입니다. 들어갔던 터널 입구로 다시 나오는 개인기를 선보이기도 하네요. 탕구는 장애물 뛰어넘기 agility를 즐기는 중인 것 같은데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마루는 어디에 있는지 보이지가 않네요. 역시 호모사피엔스다운 탕구입니다. 마루는 여기 있었군요. 진화한 슈나 친구들을 보니 갑자기 떨리는지 혼자 있고 싶었나 봅니다.
저 오늘 진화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지, 마루야. 고글 아이템을 착용한 탕구군요. 고글 쓴 탕구는 역시 멋있군요. 콩이도 고글 쓴 탕구가 부러웠는지 자기도 써보겠다고 합니다.
콩 이상한데. <laughs> 콩 이상한데.
고글을 쓴다고 해서 다 멋있는 건 아닌 듯 하네요. 콩이는 뭘 입혀도 뭘 걸쳐도 촌스러워 보이네요.
자신도 촌스럽다는 걸 알고 있다는 뒷모습이군요. 오늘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인 기념으로 단체 사진을 찍으려고 하나 본데요. 슈나 친구들이 도와주질 않는군요. 한 마리 앉히면 온 한 마리가 일어나고 한 마리 또 앉히면 두 마리가 일어나 버리고. 엄빠들은 힘듭니다. 드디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마루가 진화하기 위해 도전합니다.
옳지.
마루, 넌 할 수 있어. 넌 멋진 슈나우저니까 우리 모두는 널 응원한단다. 이때 이어 해냅니다. 역시 마루는 해낼 줄 알았습니다. 용기를 낸 마루에게 모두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탕구가 다가와서 잘했어, 친구 라고 말해주는군요. 이내 마루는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흥분한 듯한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마루의 모습입니다. 자, 한 단계 더 해봐도 될 듯한데 과연 마루는 해낼 수 있을까요?
마루, 넌 할 수 있어.
탕구가 마루에게 응원을 해주는군요. 일단 마루는 앉아서 간식 하나를 얻어먹고선 많은 생각이 잠긴 듯합니다.
별거 아니야. 처음이 어렵지. 그 다음부턴 눈 감고도 할 수 있어.
탕구가 마루에게 응원을 해주는군요. 정말 착한 슈나 친구들입니다. 어이쿠, 마루는 무서운가 보네요. 이내 마루는 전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라고 인간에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마루는 친구들의 응원에도 갑자기 뭐가 무서웠는지 줄행랑을 칩니다. 탕구가 다가가서 위로해주는군요. 역시 호모사피엔스는 마음도 진화된 슈나 친구네요. 마루는 갑자기 그냥 할 걸 그랬나? 라며 갈등이 되지만 이 정도면 됐어 라며 다음을 기약합니다. 인간들이 마루를 칭찬해주는군요.
탕구 한번 해볼까?
호모사피엔스 탕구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죠. My God, 탕구는 시소를 타고 이동하는군요. 역시 호모사피엔스다운 모습입니다. 콩이는 또 왜 탕구 뒤를 따라가는 걸까요? 콩이도 호모사피엔스가 되고 싶어서 그러는 듯 보입니다. 역시 탕구는 무서움이란 찾아볼 수 없는 용맹한 슈나우저군요. 이 모습을 놓칠세라 엄빠들은 얼른 카메라를 꺼내 영상을 담아내려고 합니다. 콩이는 아직도 따라다니고 있군요. 진화된 슈나우저는 이렇듯 인간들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습득하여 뭐든지 해냅니다. 정말 슈나우저는 멋있는 외모에 총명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강아지임이 틀림없네요. 전 세계 강아지 중 십이 위라는 지능을 가졌다 하는 통계가 정확한 듯 보여집니다. 가끔은 이렇게 개구쟁이 모습도 있는 슈나우저입니다.
호모 에렉투스 콩이도 오늘 호모사피엔스로 진화가 된 것 같군요. 역시 똑똑한 슈나우저입니다. 콩이도 멋있습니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호모 에렉투스, 호모사피엔스로 진화하는 슈나 친구들은 멋진 외모뿐 아니라 마음씨도 착한 강아지입니다. 한 단계 진화된 마루의 모습이 보이네요. 아주 바른 자세로 허리를 펴고 앉아있죠? 간식 하나를 획득했네요. 오늘 호모 에렉투스로 진화했기 때문에 간식 먹을 자격이 충분해 보입니다. 옆에 호모사피엔스 탕구는 앉으면 간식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래전에 습득하고 바로 앉아버리는군요. 아직 간식이 준비도 안 되었는데 말이죠. 콩이도 앉아있군요. 역시 영리한 슈나들입니다. 나란히 앉아있는 뒷모습이 너무 귀엽습니다. 여러분들도 슈나우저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옛날에 악마견이란 편견에서 빠져나오셔야 합니다. 슈나우저는 천사견이랍니다. 호모 에렉투스로 진화한 마루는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슈나 친구의 진화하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도 외적인 진화보다 마음적으로 좀 더 진화하는 모습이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